영화 투자 펀딩 통합 사이트 만들자. 안녕하세요, 강기영입니다. 오늘 얘기는 업계 사람만 알아들을 수 있는 전문적인 얘기일 것 같은데요. 계속 그래왔는지 모르지만 스토리움인가 안 들어가 봐서 모르지만 시나리오 마켓이 없어지고 그 대용으로 등장하여 작가와 현장을 매칭하는 걸로 아는데, 매칭의 완성은 제작자와 투자자 간의 매칭이 최후 매칭 사이트가 될 겁니다. 즉 펀딩 통합 사이트. 이것이 저예산 시장의 활성화에 획기적인 계기가 될 거라 봅니다. 저와 같이 제작사를 차린 지 13년차 대표도 펀딩을 어디서 받는지 모릅니다. CJ, 롯데, 쇼박스, 뉴, 플러스M 같은 투배급사 말고 저예산 투자를 어디서 받는지를. 위에 거론된 투배급사들은 현재까지는 한 50억 이상의 영화들을 만드는 곳입니다. 실험적으로 롯데에서 잠이란 저예산 영화를 만들었는데 말이 저예산이지 순제가 30억이고 홍보 마케팅비가 20억 들어간 총 제작비 50억짜리입니다. 진짜 저예산 영화는 투자처가 불명확합니다. 마치 시나리오 마켓이 생기기 전에 작가군이 막연했던 것이 실체가 생기고 모아놓으니 전체 규모며 작품의 수준, 질, 양이 측정 가능했던 것처럼 펀딩 회사들을 한데 모아놓으면 체계적인 관리 운영이 될 겁니다. 펀딩 회사 측에서도 아름아름 들어온 대본을 검토하는 게 아니라 비교 우위의 작품에 펀딩이 가능해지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작품 심사라고 선별해 놓으면 시나리오 마켓처럼 망합니다. 심사가 생기고 권력이 생기면 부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암튼 제작자는 막연히 발품 팔던 걸 양질의 콘텐츠만 있으면 손쉽게 사이트에 올려 투자 타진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저예산을 한다면 당연 제작사가 영세하거나 신생이 많습니다. 중견도 있긴 하겠지만 그렇다면 진입 장벽도 낮춰줘야 합니다. 보통 펀딩이나 융자 같은 프로그램들이 제작사의 재무제표니 직원 4대 보험 여부니 보증보험 가능 여부니 같은 걸 따지는데, 이제 만든 회사가 재무제표랄 게 어디 있고 4대 보험줄 직원이 어디 있습니까? 보증보험이 되면 그냥 신용대출 받지 왜 기웃거리겠습니까? 영세한 제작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회사는 그런 회사들이 만드는 겁니다. 고로 대본이 좋고 콘티 등 제반 준비랑 주요 스태프진이 믿을만 하면 누구나 펀딩을 받을 수 있고 할 수 있도록 접근성이 있어야 합니다. 꼭 전액 한 곳에 기업 투자만 받는 게 아니라 조각 투자도 가능하고 전국의 개미 투자도 가능하게 시스템을 갖춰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영화진흥위원회의 마지막 미션이 될 거라 봅니다. 여기까지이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